우리 동영상 찍어요.
하늘 정원이라요.
아니, 우리 큰오빠,
하늘
야, 야, 여기서 사과 찍어야지.
우리 큰오빠 정원.
사과도 사과 찍어서.
저까지 하늘 정원.
하고 사과? 큰 사과요? 꽃사과요? 여기 한 개밖에 안 열었네.
애기 사과. 응, 응, 응.
한 개.
내년에는 이렇게 오래 심어놓은 거래.
얘가, 얘는 석류
얘는 성, 석류, 석류, 당귀,
당귀 커피였네.
응. 더, 더, 더덕,
더덕. 얘는 뭐야? 나랑자 같은데. 굴 같은데. 얘는 앵두.
앵두, 미, 미국, 미국 체리, 미국 체리 열었어요.
얘는
응, 응, 응.
체리 두 개. 여기 두 개. 체리 두 개. 내년에는 많이 열리겠네.
응, 내년에 뭐.
상추. 상추 어마어마 많이 있고.
아, 지금 그래, 약, 약을 뿌리는 거 지금?
응?
약을 뿌렸어?
응. 아니, 야, 이거 약이 많이
더덕.
어디서 요, 요 안에 있는 거야.
고추도 있고, 토마토 있고, 오이. 오이 커피였고. 우리 큰오빠는 베란다.
다 봤냐? 아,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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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토마토 이런 거
어?
이게 이제 엄청 여러 번.
요 가지. 가지가 꽃이 열렸어. 가지 꽃이, 가지 꽃이 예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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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야, 이 넝쿨을,
여섯 개, 여섯 개. 와.
이게 무슨 토마토예요?
예.
근데 방울토마토?
이거 방울, 방울토마토 이거 열었잖아요.
아, 길쭉한 방울토마토.
응.
이게 여기까지 커?
아니, 그래갖고 이렇게, 이렇게 뻗는 거예요.
음.
이렇게.
이게, 이게.
어. 한, 야, 여기까지 놓을 거예요.
우와.
우리 큰오빠. 상추. 상추 엄청 많아.
호박 이런 거 봤냐?
호박?
어.
호박이 벌써 열었어?
응.
어머나, 신기하다. 얘도 이렇게 줄 타고 올라가야 되잖아.
아니, 아니, 이거는 그, 키, 키 적은 거예요. 어.
오, 얘 엄청 마, 많이 열겠네, 얘는.
어, 어, 어. 이게 마디마다, 마디마다, 이렇게.
어머나.
이건 안 커, 이만큼 몇 개.
아유, 좋네.
많이 열어.
여기는, 오빠, 여기는, 어, 골프 연습장 오빠 만들었어?
골프 연습장. 그지?
잘 만들었네.
그래.
아니, 이거 큰 것도 잡은 것다 찍어야지. 좀 밑에서 나와. <laughs>
<laughs> 쳐봐.
나는 골프, 골프 잘 쳐.
잘 쳐?
응.
<laughs>
나도 맨날 이렇게 쓰는데. 어?
어이구, 잘하시네, 우리 오빠.
역시 이제 공이 잘 잡아먹으면 이게 쫙 떨나게 날아가면 공 날아가. <laughs> 이거 누구 맞아, 그래.